우선 퇴임한 지 얼마 안 된 전직 대통령을 고발한 것에 대해서는 저희 스스로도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. 하지만 전직 대통령일지라도 하더라도 국민 앞에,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는 것에 있고, 그리고 위법한 행위를 한 국가 지도자라 할지라도 정치적 책임뿐만 아니라 형사적 책임에 있어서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주고자 이렇게 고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. 특검에 의해서 밝혀진 사실에 더해서 검찰이 추가로 몇 가지 사실만 더 확인한다 그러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배임 혐의라든지 그 가족의 증여세 포탈 죄 등에 대해서 충분히 수사하고 처벌함으로써 사회적 정의를 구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검찰의 철저한 수사를 당부합니다.